쇼크 업소버에 대하여. 안녕하세요, 인뱅입니다. 오늘 흔히 쇼바라 불리우는 녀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서비스센터에서 일하다 나와서 사설업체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 요즘 이런저런 것들을 또 새롭게 배우고 있는데요. 교체된 쇼바에서 문제가 된 사례가 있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탈거해놓고 봐도 쇼바의 외관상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. 그러니 바퀴며 뭐며 달려있을 때는 더욱 아무것도 안 보일 테죠. 쇼바 마운트를 탈거하여 베어링 상태를 보니 그리스 누출이 조금 있었습니다. 또 안쪽 면에는 약간의 긁힘 자국도 발견됩니다. 이것까지는 큰 문제는 아닙니다만 재결합만 제대로 된다면 베어링은 다시 쓸 수 있어요. 수명이 조금 짧아졌겠지만요. 진짜 문제는 새 부품의 누유가 벌써 생겼습니다. 근데 그거 아시나요? 아무리 새 제품이라 하더라도 쇼크업소바의 로드가 과도하게 압축이 되면 오일이 누유된다는 사실 말이죠. 아주 미세하게 누유된 것이지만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결국 부품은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탈착된 쇼바에 힘을 가해보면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텐션이 많이 사라졌다는 것이죠. 방금 보신 리바운드는 설령 소음이 발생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재교체가 이루어져야 합니다. 당장 소음이 안 나도 곧 망가지기 때문입니다. 다음은 쇼바가 새 것으로 교체되면 기타 부싱들도 기본적으로 점검되어야 합니다. 교체된 부품으로 인하여 다른 부품들의 수명이 단축되는 일도 있기 때문입니다. 사전에 고지하여야 불미스러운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작업 부위에 대한 미스 또는 부품의 불량을 의심해보는 것은 나쁜 습관이 아닙니다. 값이 싼 부품은 그만큼 사람의 손을 타는 과정이 줄어들었다는 소리니까요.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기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언제나 거짓을 얘기하는 건 사람이죠. 저도 같은 실수를 하기도 하는 사람이지만 고객들이 알고 있는 고질병의 3분의 1 정도는 정비사의 잘못된 습관으로 발생된다고 합니다. 아우디나 BMW 같이 쇼버 스프링의 작업이 난해한 몇몇 차량들은 작업 시간이 늘어나도 작업자분들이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업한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며 제가 정비사가 된 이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느리게 영상 업로드를 하지만 기다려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